이재명 정부가 가고 난 다음에 있잖아요. 어, 신집행부가 해야 될 첫 번째가, 예, 국민들 건강의식, 그 다음에 부채, 그죠? 어, 탕감해야 되니까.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뭐냐면, 그 배정원 교수 있어요. 그 성교육 전문가. 그분을 초청해서, 아니, 그분이 사실 이제 국정 정책위원 이제 하실 분인데, 전 국민 성교육 제대로 해야 돼요. 부부간의 그 섹스가 뭔지도 모르고, 오르가즘이 서로 마음을 위로하는 위로가슴인 것을 몰라요, 사람들이. 그죠? 그거는 뭐 저도 마찬가지예요. 뭐 저희 집사람도 마찬가지인데, 지금 인식들이 너무 이제 종교적인 이제 그 억압 때문에 이슬람이나 기독교나 이런, 그다음 미디어 자체도 뭐 정욕을 쾌락으로만 치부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감정이 없어요, 감정이. 또 이게 뭔지도 몰라가지고 그냥 쾌락인 욕구만 쫓고 이혼이나 할 줄 알고 모든 게 뒤죽박죽이 돼버렸어요. 그래서 이것을 체계적으로 잡아줘야 될 사람이 지금 보건복지부에 이제 국정정책위원으로 그 배정원 교수 성 전문가를 이제 배정을 했는데, 그분을 통해서 전 국민이 제대로 교육을 받아요. 제대로. 어, 인간의 삼 대 욕구 중 그 하나가 그건데, 부부의 그 서로를 위로하는 그 마음을 몰라버리면은 그 맨날 이혼이나 하지. 모든 원인의 근본은 그거예요. 그래서 이것을 이제 전체적으로 어, 교육을 다시 해야 된다고 저는 강하게 주장합니다. 음. 저도 집사람도 똑같아요. 다 같은 시대에 태어나다 보니까 어, 종교에 그렇게 이제 밀려버린 거고, 의식이 다들 그래요. 저도 알면서도 이거 뭐 혼자 뭐 얘기해봐야 되는 것도 아니라서 이제 서서 이제 개혁을 해야죠, 개혁을. 일단 그렇습니다.